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즐겁게 찬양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흔들릴 수 있어요.
의심할 수 있어요.
걱정할 수 있어요.
실망할 수 있어요.
그래도 잊지 마세요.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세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흔들릴 수 있어요.
의심할 수 있어요.
걱정할 수 있어요.
실망할 수 있어요.
그래도 잊지 마세요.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세요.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다 함께 앉아서 찬양하겠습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 기도해 주어요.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 축복해 주어요. 내 마음 성령님 가득 예수님 바라보아요. 주님의 큰 사랑 용서의 마음 담아요. 힘들게 하는 사람 기도해 주어요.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 축복해 주어요. 내 마음 성령님 가득 예수님 바라보아요. 주님의 큰 사랑 용서의 마음 담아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아빠 하나님, 한 주를 보내고 저희들이 교회에서 또 각자의 집에서 모였어요. 이 시간 하나님께 온 마음을 집중할게요. 지난 한 주 저희의 마음속과 모든 말과 행동을 보신 하나님, 저희 마음에 나쁜 것이 생겼다면 씻어주시고 나쁜 말과 행동을 했다면 다시는 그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저희도 오늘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 잘 듣고 그렇게 살도록 힘쓸게요. 하나님, 코로나로 온 세상이 힘들어요. 아픈 모든 사람들과 돈이 없어 고생하는 모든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그리고 저희들은 이런 때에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유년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 한 주를 하나님께 맡겨드릴게요. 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년부 친구들 안녕. 영민 도사예요. 오늘도 즐겁게 하루를 예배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볼까요? 크고 웅장한 이곳은 어디일까요? 영국 런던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성당이에요. 이곳은 천육십육 년 윌리엄 일 세가 처음 왕위에 오른 뒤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오르기까지 약 구백 년 동안 대관식이 열렸던 장소예요. 친구들, 대관식이란 왕자나 공주가 공식적으로 그 나라의 왕 또는 여왕이 되는 예식이에요. 왕자나 공주는 대관식을 치른 후 비로소 왕이 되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어요. 영국의 대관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왕이 머리에 왕관을 얹고 에드워드의 왕좌라는 의자에 앉는 순간이에요. 그러면 모두가 왕에게 무릎을 꿇고 왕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존경과 복종을 표현해요.
그 후에는 왕을 귀환 파티가 열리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대관식과 비슷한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람들이 요단강에 모여 있어요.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죠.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외치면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요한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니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졌어. 나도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야지. 요단강에 모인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세례를 베풀던 세례 요한의 모든 멈춤이 멈췄어요. 한 청년이 요단강으로 걸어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점점 그 발걸음이 세례 요한 앞으로 왔어요. 그런데 아무도 이 이스라엘의 한 청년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세례 요한은 그 청년을 한눈에 알아보았어요. 도대체 이 청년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세례를 받기 위해 요단강으로 오신 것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손사래를 치며 말했어요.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선생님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감히 제가 어떻게 선생님께 세례를 베풀겠습니까? 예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단다. 저 사람이 누구이기에 세례 요한이 저렇게 겸손히 대하는 걸까? 요단강에 있던 사람들은 이 광경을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을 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여느 때와 똑같은 세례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시자 놀라운 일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하늘이 활짝 열리더니 성령 하나님께서 비둘기와 같은 모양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위에 머무르셨어요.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요단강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어요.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마치 왕의 대관식 같았어요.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세례식에 함께 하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처럼 예수님의 위에 머무르시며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영적 권위와 능력을 나타내 주셨어요. 친구들, 비록 요단강이라는 초라한 그리고 없어 보이는 그 강에서 갈릴리아 한 청년의 세례식으로 보였지만 그것은 진짜 왕의 대관식이었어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모두 들을 수 있도록 직접 말씀하셨어요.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며 좋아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모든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시작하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셨죠. 예수님의 사역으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커져갔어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하실 수 있는 일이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지는 못했지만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비록 요단강이라는 초라한 곳에서 시작을 하였지만 결국에는 우리 모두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그리고 모두에게서 승리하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늘 마음으로 고백하며 그리고 입으로 말하며 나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한 믿음으로 늘 성장하여 우리도 세상에서 늘 이길 수 있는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